당시 농구 팬들은 경악했고 이 사건은 사태로 불리며 KBL 역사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농구원샷 노건씨입니다. 여기서 우승하겠다라고 말했던 선수가 다음날 갑자기 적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역대 한국 프로농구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었던 KBL 역사를 뒤흔들었던 레전드급 FA 이적 탑 파이브를 소개하겠습니다. 빠밤. 오 위! 하루아침에 대반전 케이티 심장 허훈의 kcc 이적. 케이티 소닉붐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최근 나쁘지 않은 성적을 냈던 송영진 감독을 단 이 년 만에 경질한 것도 모자라 며칠 뒤엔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팀의 간판 선수 허훈마저 잃고 말았죠. 팬들의 멘탈은 말 그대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케이티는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만나면서 팀에 남겠다고 말하던 선수가 갑자기 이적 보도자료를 냈다면서 배신감을 드러냈고, 신임 문경은 감독 역시 예의가 아닌 것 같다라면서 울분을 토했습니다. 전달까지만 해도 내일 계약하자던 허훈이 하룻밤 사이에 케이씨씨와 계약을 맺었다는 거죠. 처음엔 허훈이 금액에 대한 이야기 자체가 없어서 케이티가 먼저 금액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근데 허훈은 갑자기 더 큰 금액을 불렀고 케이티는 고민 끝에 올라간 금액 조건까지 수용했다고 하죠. 문경은 감독은 모기업까지 설득해 금액을 맞췄고 어, 바로 만나자고 했는데 허훈은 오늘은 골프장이니까 시간이 어렵다면서 만남을 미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케이씨씨와 계약 체결 기사가 터졌습니다. 문경은 감독은 정말 예의가 아니라고 느꼈다라고 강하게 비판했지만 사실 FA 시장이라는 게 도장 찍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법이죠. 케이티는 송영진 감독을 그렇게 내치더니 결국 인과응보. 허훈의 충격 이적 직후 케이티는 곧바로 플랜 비를 가동합니다. 에스케이나이츠의 전설 김선형과 삼 년 계약을 체결하면서 빠르게 분위기 반전을 시킨 거죠. 첫해 보수 총액은 팔억 원. 이천십일 년도 전체 이 순위로 에스케이에 입단한 김선형은 십사 시즌 동안 정규리그 엠브이피 이 회, 베스트 오 사 회에 빛나는 명실상부 KBL 최고의 가드이자 에스케이의 대표 원클럽맨이었습니다. 특히 새로 부임한 문경은 감독과는 데뷔 시즌부터 십 년을 함께한 사제지간이죠. 이천십칠 십팔 시즌에는 에스케이를 챔프전 우승으로 이끈 바가 있기 때문에 둘의 재결합은 기대를 굉장히 모으고 있습니다. 다만 원클럽맨의 낭만이 점점 사라져간다는 것은 팬으로서는 참 아쉬운 대목입니다. 한편 허훈은 형 허웅과 연세대 시절 이후 무려 십일 년 만에 다시 한 팀에서 뛰게 됐습니다. 케이씨씨는 허웅, 송교창, 최준용, 이승현 그리고 허웅까지 영입을 하면서 말 그대로 국가대표 라인업을 구축했고, 이제는 국내 선수만으로도 KBL 최고의 로스터를 갖춘 팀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러다가 나중에 허재까지 감독 복귀하는 건 아닌지.
사 위, 프런트의 희생양 케이지씨 프랜차이즈 스타 오세근의 에스케이 이적. 이천이십삼 년 KBL 역사에 남을 초대형 이적이 터졌습니다. 안양 케이지씨의 프랜차이즈 스타 오세근이 팀을 떠나 서울 에스케이와 삼 년간 보수 칠억 오천만 원의 FA 계약을 체결한 건데, 이 소식은 농구 팬들에게 엄청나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죠. 오세근은 말 그대로 케이지씨 왕조의 산증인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케이지씨 유니폼을 입은 이후 십이 년 동안 단 한 팀에서 뛰면서 구단이 거둔 네 번의 우승을 모두 함께했죠. 정규리그 엠브이피 일 회, 챔피언 결정전 엠브이피 무려 삼 회, 이는 양동근과 함께 역대 최다 기록입니다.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나이와 부상 우려를 딛고 챔프전 평균 십구 점 일 득점, 십 리바운드를 기록하면서 또 한 번 우승과 엠브이피를 동시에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KBL 역사상 신인왕, 정규리그, 올스타전, 챔프전, 엠브이피를 모두 수상한 선수는 역대 김주성과 오세근 단 두 명뿐이죠. 그런 오세근이 떠난다는 것은 단순히 한 명의 이적을 넘어 리그의 판도를 뒤흔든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세근은 김태술, 박찬희, 이정현, 이재도, 전성현 등 케이지씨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동료들이 하나둘씩 팀을 떠나는 와중에도 끝까지 남아 팀을 지켜온 팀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였죠. 케이지씨에서 원클럽맨으로 은퇴한 양희종의 뒤를 이어 두 번째 영구결번 선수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지만 결국 오세근은 전격 이적을 선택했습니다. 그 배경엔 프런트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케이지씨는 이전에도 프랜차이즈 인사들과 갈등을 겪어왔는데 케이지씨 최초의 정규리그 엠브이피 주희정은 트레이드됐고 첫 챔프전 우승을 이끈 이상범 감독도 논란 속에서 팀을 떠났습니다. 두 번의 우승을 일궈낸 김승기 감독은 퇴단 이후 프런트 운영 방식을 공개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죠. 그리고 오세근 이적 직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우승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저는 FA 협상을 하면서 큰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정말 많은 고민을 거듭한 끝에 에스케이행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원클럽맨이라는 상징성과 유력했던 영구결번의 영예까지 포기하면서 떠난 그 선택은 케이지씨에 대한 깊은 서운함을 그대로 드러낸 폭로나 다름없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세근을 품은 에스케이는 단숨에 우승 후보로 떠올랐고 케이지씨는 왕조의 상징까지 떠나보내면서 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모든 주역을 잃게 됐습니다. 그리고 구단 이미지 역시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었죠. 최근 케이지씨 몰락이 다 프런트 때문. 삼 위! 역대 최고의 FA 계약 그리고 템퍼링 논란, 엘지 김종규의 디비 이적. 이천십구 년 KBL FA 시장이 크게 요동쳤습니다. 창원 엘지의 간판 빅맨이었던 김종규가 에프에이로 풀리면서 이적을 선택했고 그 과정에서 사전 접촉 의혹, 이면 계약 논란, 녹취 제출 등 여러 파문이 연달아 터지면서 KBL 전체를 뒤흔든 사건이 되었습니다. 김종규를 지키기 위해 엘지는 역대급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무려 십이억이라는 금액을 내걸었지만 김종규와의 협상은 결국 결렬됐고 황당했던 엘지 구단은 케이비엘에 공문을 보내 타 구단과의 사전 접촉 정황에 대한 진상조사를 요청하게 되죠. 당시 김종규의 이적 후보로는 경희대 시절 절친 두경민과 김민구가 있는 디비 혹은 유력 강팀인 케이씨씨 등이 거론됐지만, 어, 엘지는 이를 템퍼링이라고 보고 KBL 재정위원회에 진상파악 요구를 합니다. 논란의 중심엔 불법 녹취가 있었습니다. 엘지는 당시 현주엽 감독이 스피커폰으로 김종규와 통화하던 내용을 근처에 있던 직원이 녹음했다면서 녹취 파일을 증거로 제출했지만 당사자 동의 없이 제삼자가 녹음한 자료는 불법 녹취에 해당되기 때문에 증거 자료로 인정되지 않았죠. 결국 케이비엘은 김종규의 FA 공시를 일시 보류하고 정식 조사에 착수합니다. 현행 규정상 FA 협상 마감 전에 다른 구단과 접촉한 선수는 이 년 자격정지, 그리고 선수에게 먼저 접근한 구단은 신인 일 라운드 지명권 박탈이라는 강력한 제재가 가능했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부족했던 만큼 김종규는 최종적으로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게 됐습니다. 이 사건 이후 케이비엘은 FA 제도에 대한 개정 필요성을 느꼈고 원소속 구단 우선 협상권은 이 시점을 기점으로 폐지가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김종규는 역대 최고 FA 계약에 도장을 찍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총액 십이억 칠천구백만 원이라는 KBL 사상 최고 금액에 원주 디비와 계약하며 유니폼을 갈아입은 것이죠. 당시 FA 최고 금액은 이정현이 케이지씨에서 케이씨씨로 이적할 때의 구억 이천만 원, 김종규의 계약은 이를 훌쩍 뛰어넘는 금액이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KBL 샐러리캡이 이십오억이었으니 김종규가 혼자 팀 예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 셈이었죠. 김종규 사태는 KBL FA 시장의 구조적 문제를 다시 떠올리게 했습니다. 과거 김승현 사태, 이정현 사태와 함께 언급되기도 했었고, 어, KBL FA 시장이 일명 경매제로 운영되다 보니 첫해 비정상적으로 높은 금액을 받고 이후 몸값이 폭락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다는 지적도, 어, 있었습니다. 이건 김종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의 문제이자 케이비엘과 열 개 구단 모두의 책임이라는 목소리가 커졌었습니다. 당시엔 엘지 구단과 김종규 사이에 갈등으로 번졌지만 현주엽 감독과 김종규는 이후 유튜브 콘텐츠에서도 함께 출연하면서 뭐 지금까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위! 희대의 뒤통수극 가스공사 이대성의 삼성 썬더스 이적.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간판스타였던 이대성은 오십일 경기 평균 삼십이 분 이상을 소화하면서 십팔 점 일 득점을 기록, 이 년 연속 국내 선수 득점 일 위에 오르면서 KBL 최고의 득점형 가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화려한 공격뿐만 아니라 높은 에너지 레벨에서 나오는 집요하고 탄탄한 수비력 또한 이대성이라는 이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었었죠. 시즌 종료 후 이대성은 FA 자격을 얻었고 가스공사는 에이스 대우를 아끼지 않으면서 거액의 조건을 준비했지만 이대성의 관심은 애초부터 국내가 아닌 해외에 있었습니다. 구단이 제안한 조건 자체를 듣지 않을 정도로 해외 무대 도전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했었죠. 하지만 유럽 진출은 성사되지 않았고 결국 이대성은 일본 비리그 시호스즈 미카와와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대성은 미카와에서 육십 경기를 출전하면서 평균 칠 점 이 득점, 이 점 오 리바운드를 기록하면서 한국인 최초 비리그 플레이오프 진출이라는 의미 있는 성과를 남겼지만 경쟁력 측면에서는 다소 아쉬운 활약이었습니다. 이대성은 스스로에 대한 의구심을 해소하기 위해서 결국 한 시즌 만에 KBL 복귀를 결심하게 되죠. 문제는 복귀 방식이었습니다. 이대성이 해외 이적 당시 임의 탈퇴가 아닌 에프에이로 풀린 상태였기 때문에 이대성이 타구단으로 돌아오더라도 가스공사는 보상금도 보상선수도 받을 수 없었던 구조였던 것입니다. 당시 가스공사는 일, 이 년간 이대성이 복귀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제 아래 대승적인 차원에서 FA 자격을 부여한 것인데, 계약을 유지하지 않은 건 장기 공백과 나이, 로스터 운영 등 현실적인 고민이 깔린 판단이었죠. 하지만 이대성은 단 일 년 만에 KBL 복귀를 선언했고 무보상 에프에이라는 점에서 여러 구단이 영입 경쟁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서울 삼성 썬더스의 유니폼을 입게 되죠. 일각에서는 구단이 성의 있게 길을 열어줬는데 뒤통수를 맞았다라는 평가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공교롭게도 이대성의 복귀 후 첫 공식 경기가 가스공사와의 홈 개막전으로 예정되어 있었고 현장에서 거센 야유가 예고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대성은 시즌 개막 직전 일본 전지훈련 도중 무릎 부상을 입었고 결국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전체를 결장하게 됐습니다. 혹시 가스공사가 저주의 기도? 이대성의 복귀극은 단순한 선수 이동을 넘어서 FA 제도, 해외 진출 정책, 선수와 구단 간의 신뢰라는 복합적인 문제를 다시 조명하게 만든 사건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일 위! 역대 최악의 강제 이적 사태, 전주 KCC 프랜차이즈 스타 이상민의 삼성 썬더스 이적. KBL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이적 사례, 바로 이상민 강제 이적 사태입니다. 케이씨씨의 전신인 대전 현대다이넷 걸리버스 시절부터 무려 십이 년간 한 팀에서만 활약했던 이상민. 단순 프랜차이즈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 농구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포인트 가드로서 리딩, 어시스트, 득점, 수비 모든 걸 갖춘 완전체 가드라고 봐야죠. 누가 봐도 KCC 원클럽맨으로 은퇴할 줄만 알았던 이상민 선수. 하지만 이천칠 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케이씨씨가 서장훈을 에프에이로 영입하면서 삼성에 지불해야 할 보상 선수로 무려 이상민을 지명한 것이죠. 당시 농구 팬들은 경악을 했고 이 사건은 이상민 사태로 불리며 KBL 역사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서장훈은 연세대 시절부터 늘 이상민과 함께 뛰고 싶었다라며 밝히면서 어, 두 사람의 재회는 오래전부터 바람이었음을 어, 알렸었죠. 이적 발표 당일 서장훈, 이상민, 추승균 셋이 술을 진탕 마셨다는 일화가 당시 FA 제도상 보호할 수 있는 선수는 단 세 명, 에프에이로 데려온 서장훈 그리고 임재현은 자동 보호, 남은 한 자리를 두고 이상민과 추승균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고, 어, 케이씨씨는 두 살 더 어린 추승균을 보호선수로 지정하게 됩니다. 이 선택은 팬들에게 프랜차이즈 스타를 헌신짝처럼 버렸다라는 비판을 불러왔고, 이 사건을 계기로 보호선수 수는 네 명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이상민의 공백을 메운 임재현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어, 심지어 인봉사라는 조롱 섞인 별명까지 얻을 정도였습니다. 반면 삼성으로 이적한 이상민은 플레이오프에서 오히려 케이씨씨를 탈락시키는 선봉장 역할을 해냈고, 어, 그의 케이씨씨는 역대급 뻘짓을 했다라는 평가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를 놓고 본다면 케이씨씨 입장에서도 완전한 실패는 아니었죠. 이상민 대신 지킨 추승균은 이후 삼 년간 팀의 중심으로 활약했고 두 번의 우승을 이끈 핵심 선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삼성이 이상민과 맞바꾼 보상 중 하나였던 신인 지명권으로 하승진을 지명하게 되죠. 삼성도 마찬가지로 이득을 봤습니다. 이상민은 이적 첫 시즌 삼십오 득점을 기록하면서 커리어 하이를 경신한 경기도 있었고, 어, 적은 출전 시간에도 평균 구 점 팔 득점, 오 점 오 어시스트라는 준수한 기록을 남기면서 팀을 두 차례 챔피언 결정전으로 이끌었습니다. 또 그 전까지 서울에 있는 그저 그런 팀이었던 삼성 썬더스는, 어, 이상민 합류로 전국구 인기팀으로 급부상했습니다. 팀 마케팅과 재정 측면에서 큰 효과를 얻게 되었다고 봐야죠. 이상민은 공구일공 끝으로 현역 은퇴를 선언했고, 이후 삼성 감독으로 부임해 비교적 긴 시간 동안 낮은 성적에 기여를 하게 되죠. 그리고 무려 칠 년 만인 이천이십삼 년 케이씨씨 코치로 친정을 복귀하면서 기나긴 오해와 갈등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부터 케이씨씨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농구 인생의 다음 챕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진짜 사람들은 끝까지 알고 봐야. FA 시장은 늘 뜨겁지만 그 이면에는 구단의 전략, 선수의 가치, 팬심의 배신감이 교차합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명의 이적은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KBL 판도 자체를 흔들었던 장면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충격적인 FA 이적은 누구였나요? 댓글로 다양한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농구의 꿈을 쏜다. 농구원샷! 슉!